카메라 도니까 또 안 우네.
응, 그래, 그래, 그래. 우유, 우유, 우유.
저 봐, 입이 돌아가는 거.
음, 그래, 그래, 그래.
저, 저 엄마가 그러니까,
엄마야, 엄마. 응?
어, 먹고 싶어가.
어, 옳지, 이쁘다. 자꾸 찍어야지.
하지 마, 찍고 말아.
내가 얘 뭐냐 돌잔치 할 때 영상 내가 직접
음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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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누가 그랬어? 응?
어우 저 그래.
엄마가 누가 그랬어? 응? 응?
저 봐.
아이고, 아이고.
지 엄마가 누가 그래서 그러니까 안 울잖아.
응, 아이고. 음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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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울지 않아.
우유, 야, 우리 이쁜 아가. 음, 그치, 그치, 그치.
저봐, 돌아간다.
고개 돌, 고개 돌리는 거.
엄마야, 엄마. 응? 아이고,
고개를
엄마 목소리 나.
아이고, 아이고.
요렇게 돌아가.
응.
저쪽, 저쪽. 전, 전 냄새가 나는가 봐.
주나. 응, 응, 뭐 주나 하고 그러는데 안,
왜 나를 젖을 안 주나?
아, 아이고, 누가 그랬어? 응?
부르기만 해요. 젖을 안 주니까.
잘 우네.
응?
잘 울어.
응. 건강해서.
응.
응.
응?
그 조금만 움직여도 이제 뭐 주나 하고 그런다.
응. 또 안 주니까 울어.
안 준다고.
엄마가 안 줬어요.
어?
응.